네, 한동안 부진해가지고 굉장히 우승이 하고 싶었는데 사실 이번에 좀 힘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하게 된 것 같아요. 우승, 네, 뭐 열심히 노력한 거 보상 받은 것 같아서 너무 좋고 너무 행복하네요. 제가 원래 좀 다전제를 준비하다 보면 전략적인 걸 많이 준비하는데 그동안 방송에서 많이 못 보여드린 것 같아요. 되게 선수들이, 아니, 이렇게 사람들이 저를 운영형 토스라고 생각하는 것 같길래 저는 좀 의아했는데 제가 뭐 많이 못 보여드린 거니까 이번 결승에 보여주자라는 생각으로 준비를 많이 해놨어요. 사실 그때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저도 처음에는 극복을 좀 못하다가 그래도 그렇게 흐지부지하게 하다가 은퇴하면 정말 제가 우승 한번 운으로 한 프로게이머로 남을 것 같아서 정말 그러기엔 싫어가지고 다시 연습을 열심히 했고, 또 제가 열심히 하면 잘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정말 열심히 했더니 성적이 나와가지고 너무 신기하고 성적이 나오니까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승까지 온 것 같아요. 사실 고인규 해설님 버프는 별로 신경 안 쓰였고요. 이영혁 씨가 좀 힘이 많이 됐던 것 같아서 네, 이번 시즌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도 그게 굉장히 걱정이긴 한데 작년에 한번 겪어보다 보니까 이제 또 그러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진짜 더 열심히 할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슬럼프에 안 빠질 수 있을 것 같고, 또 열심히 하다 보니까 실력에도 자신이 있어서 네, 앞으로는 슬럼프에 안 빠지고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못할 때는 욕도 많이 먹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못할 때나 잘할 때나 변함없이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이 있어가지고 되게 슬럼프일 때도 힘이 많이 됐고 또 이렇게 잘할 때도 응원 많이 해주셔서 계속 계속 힘이 나는 것 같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네, 되게 감사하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네.